최근 대구 시내버스 노선이 전면 개편됐는데 새로운 암초를 만났습니다. 대구 시내버스 노조가 전면 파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파업 이유가 겉으로 보기에는 임금 인상과 관련된 문제지만 실상은 준공영제 개혁안의 핵심 내용과 맞물려 있어 파장이 예상됩니다. 금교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체 노조원의 86%가 가입한 한국노총 소속 대구시내버스 노조가 전면 파업에 돌입합니다. 시기는 오는 25일 새벽 4시. 나머지 개별 노조는 26일부터 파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노조는 지난 1월부터 10차례의 단체 교섭에서 8.4%의 임금 인상을 요구했지만 대구시가 재정 부족을 이유로 거부하자 지난 7일 노동위원회에 조정을 신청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파업 이유는 대구시가 내년부터 적용할 준공영제 개혁안의 핵심인 버스 운전자 임금 이원화 계획에 노조가 동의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조는 새로 뽑는 운전자들에게만 낮은 임금 기준을 적용하는 것은 노조의 뿌리를 흔드는 것이라며 파업으로 맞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연히 법률적으로 문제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똑같은 동일 근로 조건 하에서 임금을 이원화하는 것은 법률상 문제 있을 뿐만 아니라 단체 협약상 그 취지도 문제 있기 때문에.
사측도 대구시 임금 이원화 계획 관철 요구에 어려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해결책은 분리해가지고 대응해 나가야 된다. 그러면은 뭐 파업 사태는 막을 수 있겠느냐. 이런 제안을 지금 해놨어요.
대구시는 임금 이원화는 개혁안의 핵심으로 관철이 안 되면 개혁안이 좌초될 수 있다면서도 파업 우려로 최종 결정을 미루고 있습니다. 이번 대구 시내버스 노조의 파업 예고는 충분히 예견됐던 일입니다. 준공영제 개혁안이 인건비를 포함해 모든 경비를 최소화하는 데 목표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전면 파업까지 남은 2주 동안 대구 시내버스 노사와 대구시가 어떤 결정을 이끌어낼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금교신입니다.